Hello 친구들, 건토스예요.
오늘은 충남 예산에 위치한 스플라스 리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플라스 리솜은 충남 예산 덕산 온천 지역에 자리 잡은 국내 최대 규모의 온천 워터파크 리조트예요. 예전 이름은 덕산 리솜 스파캐슬이었는데 rebranding을 통해 지금은 스플라스 리솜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워터파크와 온천 시설을 갖추고 있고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부대 시설, 그리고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꼭 맞는 프로그램들로 유명합니다. 특히 온천수가 풍부해서 물놀이와 동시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곳이라는 점이 매력이에요. 먼저 객실부터 소개할게요. 스플라스 리솜의 객실은 크게 플렉스 타워와 스테이 타워로 나뉘어 있습니다. 플렉스 타워는 워터파크와 바로 연결돼 있어 물놀이 시설 접근성이 최고예요. 가족 단위로 많이 찾고 콘도형 객실이 많아 온돌방과 여러 침실이 함께 있는 구조를 선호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제가 묵었던 곳은 스테이 타워의 클린형 객실이었는데요. 스테이 타워는 주차장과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은 점이 장점이에요. 엘리베이터를 내려오면 바로 편의점과 카페, 오락실 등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이용하기 편리했습니다. 클린형 객실은 취사시설 없이 호텔처럼 깔끔하게 관리되는 구조라서 간단한 숙박과 깔끔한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좋아요. 실내는 모던하고 아늑했으며 창밖으로 보이는 예산의 자연 풍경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욕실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었고 어메니티도 잘 준비되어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객실을 간단히 둘러본 뒤 짐만 풀어놓고 바로 워터파크로 향했습니다. 스플라스 리솜의 대표 시설답게 규모가 굉장히 크고 실내와 실외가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사계절 내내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아이들 전용 풀부터 스릴 넘치는 어트랙션까지 준비돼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최적의 장소였어요. 특히 겨울에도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온천수가 있어서 계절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게 매력이죠.
제일 먼저 찾은 곳은 파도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잔잔하다가 점점 커지는 파도가 마치 바닷가에 온 것 같은 기분을 줍니다. 아이들은 파도를 맞으며 환호성을 지르고 어른들은 파도에 몸을 맡기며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간 듯 즐거워했죠. 특히 안전요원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마음 놓고 놀 수 있었던 게 인상 깊었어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워터 슬라이드 구역입니다. 스플라스 리솜에는 대표적인 슬라이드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토네이도 블라스터로 198m 길이의 대형 슬라이드예요. 급경사를 빠른 속도로 내려오다가 커다란 깔때기 모양 구간에 들어가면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좌우로 흔들리며 떨어지는 짜릿한 스릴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둘이서 타면 환호성이 절로 나올 만큼 재미있습니다. 두 번째는 갤럭시 블라스터입니다. 이 슬라이드는 긴 튜브형 구조로 되어 있어 빠른 속도감과 어두운 공간에서의 긴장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곡선 구간을 돌 때마다 물살과 함께 쏟아지는 시원한 스릴이 특징이에요. 두 슬라이드 모두 2인 탑승이 기본이고 탑승자 간 체중 차이가 너무 크거나 키가 120cm 미만일 경우 이용이 제한될 수 있으니 참고해야 합니다. 워터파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유수풀이죠. 튜브 위에 앉아 물살에 몸을 맡기면 천천히 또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구간에 따라 유속이 갑자기 빨라지는 곳도 있어서 지루하지 않고 긴장감 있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어른들은 여유롭게 튜브 위에 누워 힐링할 수 있고 아이들은 빠른 물살을 타며 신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유수풀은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래 머물러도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예요.
이쪽 아니야? 저쪽인가?
물놀이 후에는 리조트 주변 산책로를 걸어봤습니다. 숲속을 따라 이어진 길에는 맑은 공기와 새소리가 함께해 정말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걷기에도 무리가 없고 군데군데 쉼터가 있어서 잠시 앉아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온천수와 자연이 어우러진 공간이라 물놀이 후 휴식을 취하기 딱 좋았어요. 저녁이 지나고 다음 날 아침 조식 뷔페를 즐겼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준비돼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골라 먹을 수 있었는데요. 한식 코너에는 따뜻한 국물 요리와 반찬들이 있었고 양식 코너에는 갓 구운 빵과 계란 요리가 인기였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과일과 디저트를 좋아했고 어른들은 신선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아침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케첩 없나?
응? 케찹 여기.
맞아.
케찹, 케찹.
전자매치가 되었다. 그쵸.
잘 먹어.
마침 여행 일정과 겹쳐서 덕산온천 보부상 축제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전통 공연이 펼쳐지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먹거리 장터가 함께 열려서 지역 문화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전통놀이 체험에 참여하며 즐거워했고 어른들은 옛 장터의 분위기를 느끼며 추억을 되새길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예산 상설시장에도 들렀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재래시장이 아니라 예산 출신인 백종원 대표가 설계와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주도해 유명해진 곳이에요. 공실 점포들을 새롭게 단장하고 음식 장터 기능을 강화하면서 시장이 활기를 되찾았고 방문객 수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요즘은 백종원 시장으로 불릴 만큼 예산을 찾는 사람들에게 꼭 들러야 할 명소가 되었어요. 이렇게 스플라스 리솜에서의 편안한 객실, 즐거운 워터파크, 그리고 예산의 축제와 시장까지 모두 경험한 이번 여행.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가족 여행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여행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있어? 청포도 맛이야?
레몬 맛이야.
응?
레몬 맛.
레몬 맛이야? 청포도 맛이라 하는데.
건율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